자, 안녕하세요. 죽사장 TV 이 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 참. 야, 덴버는 세나만 만나면 저 모양이네. 자, 봅시다. 아, 오클라호마는 세긴 세네요. 오클라호마 세고, 보스턴은 뭐 많이 가뿐히 했고, 뉴올리언스도 오버가 났고, 음, 자, 국산 네 경기 빨리 갑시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모비스와 엘지 경기 먼저 가볼게요. 어, 자, 모비스, 어, 여전히 뭐, 케이비엘에서, 아휴, 얘네들 강팀으로 부르긴 좀 그렇긴 한데. 자, 지금 이 위 달리고 있는데, 어, 어, 잠깐만. 음. 자, 지난 경기 뭐, 농구영신, 뭐, 말도 안 되는 농구영신 경기에서 이제 가스 상대로 팔십팔 대 팔십일로 승리 거뒀죠. 어, 그런 삼 연승 달리고 있는데, 어, 케이비엘, 케이비엘에서 그래도 가장 뭐, 그, 뎁스가 가장 두터운 팀이라고 볼 수 있죠, 모비스는. 이런 부분이 일단 뭐 모비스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이유라고 보여져요. 막, 뭐 막 강력한 에이스는 없어요. 강력한 에이스는 없는데 가장 좋은 부분은 숀롱하고 게이지 프림이 있는 이 용병이 너무나 강력한 부분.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 어, 막 이런 다른 팀들처럼 훈이나 웅이나 뭐 이정현이나 이런 에이스들은 없지만 그래도 올 시즌에 모비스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이유 중에 또 하나의 이유는 이우석이죠. 이우석이 올 시즌 가장 step up이 되면서 육 득점, 칠 리바운드, 구 어시스트, 지난 경기도 아주 좋은 활약을 했고. 자, 엘지. 뭐 엘지가 왜 역배냐? 왜 역배냐면 마레이가 없죠. 마레이가 지난 경기 일 분 만에 부상을 당하면서 에스케이 그래도 잘 싸웠어요. 어, 데릴 먼로가 마레이의 빈자리를 잘 메웠어요. 이십오 득점, 리바운드 열한 개, 어시스트 일곱 개 기록하면서 맹활약하면서 잘 싸웠지만 삼 점 차로 아쉽게 패배를 당했다. 자, 마레이가 있을 때도 모비스가 일단 올 시즌 맞대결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예. 어, 오늘 먼로가 상대해야 되는 선수는 게이지 프림하고 숀롱이에요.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고전할 가능성이 커 보이죠. 커 보이고, 마레이가 있어야지 유기상이나 정인덕이나 뭐 양준석이나 이런 선수들이 사는데, 마레이가 없다 보면은 이런 뭐 그런 마레이가 더블 팀을 가기 때문에 상대 팀들이, 어, 이런 가드진들이 외곽에서 찬스 outnumber가 나지를 않죠. 예. 그 다음에 마레이 있을 때도, 마레이 있을 때도 리바운드는 모비스가 더 우위를 보였어요. 일, 일 차전 경기, 일 라운드 경기는 열여덟 개인가 더 잡았나? 예, 뭐 그 정도였어요. 자, 이 경기는 모비스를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모비스의 승리 보고요. 음, 이우석이 감기, <clears throat> 함지훈 결장, 예, 함지훈 결장, 뭐 이우석이 감기, 근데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음, 그래도 용병 대결에서 먼로 혼자서 프림하고 숀롱을 상대하기는 힘들다고 보여져요. 예. 음, 먼로가 지금 서른아홉 살인데 되겠어요? 예. 타마요도 지금 없죠. 어, 타마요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타마요도 없고. 어, 이 경기 그래도, 예, 모비스 보겠습니다. 여기 용병 대결의 차이가 너무 크다. 그 다음에 뭐 여기가 엘지 홈이면 몰라도, 어, 원정 사십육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엘지이기 때문에 모비스 보겠습니다. 마인까지도 볼게요. 모비스, 박무빈, 이우석, 김국찬, 장재석, 게이지프림, 엘지 유기상, 양준석, 허일영, 박정현, 데릴 먼로. 이거 봐요. 인사이드에서 데릴 먼로하고 박정현이 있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모비스는 장재석하고 게이지 프림이 선발로 나서면, 어, 모비스 쪽으로 볼 수밖에 없겠죠. 자, 다음, 어, 장판 디비가 아니구나. 서울 삼성. 자, 서울, 어, 서울 삼성 봅시다. 지난 경기 디비 상대로 일 점 차로 아쉽게 패배당했죠. 자, 그 경기는 뭐 십 점 차 리드를 삼 분 만에 뺏기면서, 어, 삼 분 만에 뺏기면서 역전패를 당했어요. 일 점 차로. 다 이긴 경기를 마지막에 자유투를 주면서 알바노가 일 구 쏙 이 구 팅을 했는데 공격 리바운드 뺏기고 오누아쿠가 덩크하면서 끝났죠.
일단 코번이, 코피 코번이 돌아왔어요. 코번이 이십오 득점 십육 리바운드로 하드 캐리 하긴 했고, 뭐 이정현, 최성모, 이원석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리면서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항상 고질적인 문제인 삼성은, 어, 클러치 상황에서 해결을 못한다는 부분, 그 부분이 패배의 요인이었고, 자, 가스, 어, 농구영신에서 모비스한테 팔십팔 대 팔십일로 패배를 당하면서 최근 아홉 경기 연속 퐁당퐁당. 음. 자, 벨랑겔하고 니콜슨하고 김낙현이 오십팔 득점 합작을 하긴 했지만, 어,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좀 없었고, 지금 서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코번이 돌아왔는데 데릭슨이, 마쿠스 데릭슨이 지금 독감이에요, 독감. 그래서 지난 경기 결장을 했는데 올해 나올까? 오늘 나올까? 데릭슨 오늘도 결장하네요. 음. 정성우 결장하고. 자, 이 경기는 일단은, 어, 뭐, 인사이드에서 코번이 니콜슨을 상대로는 뭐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있긴 있겠죠. 있긴 있겠는데, 코번한테 내줄 점수는 내주고, 그래도 가스는 그래도 김낙현이 이제 폼이 좀, 슛감이 좀 살아난 것 같아요. 벨랑겔하고 니콜슨하고 김낙현의 이 삼각편대의 공격력, 그 다음에 서울 삼성은 이원석하고, 그 다음에 코피 코번과 이정현이 이끌어야 되는데, 자, 이 경기는 일단 뭐 one side한 경기는 펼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좀 박빙의 경기가 펼쳐질 것 같긴 한데, 어, 가스가 지금 아홉 경기 연속 퐁당퐁당 중이죠. 아홉 경기 연속. 오늘 승차례긴 한데, 음, 그래서 저는 낙현이가 이제 좀 살아난 야투를 보여준다고 하면은, 그 다음에 코피 코번이 있을 때가, 코번이 있을 때가 삼성은 경기력이 더 안 좋았어요. 애들이, 국내 애들이 코번만 바라보잖아요. 오히려 코번이 부상일 때 데릭슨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는 그 약간 트랜지션 농구가 더 통했는데, 음, 코번이 돌아오면은 저는 이 부분이 더 이제 그 상승세가 좀 꺾일 거라고 보여져요. 어. 저는 이게 가스 승 보겠습니다. 가스 승. 배당이 괜찮네. 선발 신승민, 이대헌, 차바위, 벨랑겔, 니콜슨. 음. 뭐 신승민이랑 차바위랑 초반에 나와서 수비적으로 나서다가 나중에 이제 교체를 하겠죠. 일 쿼터는 뭐 밀릴지, 뭐 초반은 좀 밀릴지 모르겠지만 후반에 가스가 저는 역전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경기.
자, 케이씨씨와 원주디비. 자, 케이씨씨 지난 경기 케이티한테 팔십육 대 육십팔, 십팔 점 차로 대패를 당하면서 삼 연패입니다. 사 쿼터에 몇 점 냈어요? 칠 점 냈죠. 칠 점. 장판은 준용이는 없어야 도움이라고? 응? 그게 무슨 뜻이야? 최준용이 없어야 더 잘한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laughs> 네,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음, 일단 케이씨씨는 일단 웅이가 괜찮아요. 웅이랑 이승현이랑 이호연이랑 이근이랑 뭐 국내 선수들은 괜찮긴 하지만 맨날 퇴장당하고 경기도 망치고. <laughs> 그래도 준용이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예. 오클라호마 그 장판은 최준용이 문제가 아니지. 최준용은 오클라호마의 스가하고 똑같은 급이라고 보면 돼요. 최준용은 경기를 뭘 망쳐요. 최준용 아니었으면 이번에 장판 지금 한 구 위 정도 했을 거예요. 그나마 칠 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용병이 문제예요. 용병이 문제예요. 디온테 버튼하고 리온 윌리엄스가 문제지 무슨 최준용이 문제야. 국내 애들은 그래도 웅이나 이승현이나 이근이나 이호연이나 뭐 나름 지 밥값은 하고 있어요. 버튼이 문제, 버튼이. 버튼이 문제고 버튼을 조련을 못하는 전창진이 문제지. 최준용은 씨, 최준용은 케이비엘 탑인데 탑. 용병이 문제예요. 지난 경기 디비한테 왜 졌어요? 아니, 그 케이티한테 왜 졌어? 디온테 버튼이 이십오 분 뛰면서 육 점 냈어요. 디온 윌리엄스가 십오 분 뛰면서 사 점 냈어요. 용병 둘이서 십 점 냈어요. 이게 문제지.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버튼이 일단 너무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웅이도 그렇고 이승현도 그렇고 뭐 힘 빠지는 거지. 팀 플레이를 안 하잖아. 물론 뭐 득점력으로 따지면 디온테 버튼을 따라온 놈이 없겠지만 다른 놈들 그냥 꽂아놓은 보-, 보릿자루처럼 그렇게 서 있는데 뭘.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 디비 같은 경우는 삼성한테 지난 경기 방금 얘기했지만 오누아쿠의 역전 덩크로 승리를 거뒀는데 뭐 이선 알바노가 여전히 좋죠. 십칠 득점 십일 어시스트 기록하고 오누아쿠가 십육 득점 십일, 십일 리바운드 기록하면서 두 놈이 더블 더블 기록하고 이관희가 간만에 활약을 했습니다. 이십일 득점. 이, 디비는 이관희가 살아나야 돼요. 이관희가 살아나면 이선 알바노가 이제 활동량이 많아지고 찬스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 음. 이관희가 직전 경기 뭐 얘가 또 오늘 경기에 또 활약을 할 가능성은 모르겠지만 예, 이관희가 없는, 어, 아, 이관희가 살아난 디비가, 디비가 전 좀 더 우위를 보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고, 저는 케이씨씨는 최준용이 하는 역할이 어시스트, 리바운드, 외곽, 수비 다 돼요. 근데 저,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파이팅이에요. 팀 분위기예요. 팀 분위기를 이런 그 쭉 살리는 게 최준용인데, 최준용이 없으면 애들이, 애들 표정이 썩어 있어요. 썩어 있어.
그 다음에 정창영도 이탈했고. 이 경기 디비 쪽으로 보겠습니다. 디비 승마. 자, 아이고 뭐야. 어, 이거 햇빛 때문에 아주 씨, 낫네. 자, 우리은행과 삼성생명 대결. 와, 나 이거 좀 이상한데? 와, 햇빛이 갑자기 쫙 들어오면서. 이거 배당이 어떻게 되냐? 우리은행 삼성생명. 음. 자, 지난 경기 신한 상대로 사십삼 점 올렸죠, 우리은행. 어, 담비가 얼마나 큰 존재인지를 알 수 있었던 지난 경기. 담비가 결장을 하니까 신한은행 상대로 일 쿼터에 십사 대 영 빵점 냈습니다. 빵점. 오늘 뭐 김단비 출전하고 한엄지도 출전을 할 걸로 예상이 되죠? 담비 안 나와? 안 나올 일이 뭐가 있어? 안 나올 일이 없지. 담비가 나, 안 나오면은 삼성생명의 배당이 일 점 일오 배당 나오겠지. 예. 일단 담비하고 한엄지가 일단 휴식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출전할 걸로 예상이 되고, 올스타 뛰었어요. 예, 뛰었습니다. 자, 삼성생명은, 어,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패 너무나 좋죠. 어. 아, 삼성생명은 케이비, 더블유케이비에서 depth가 가장 좋은 팀이죠. 강유림, 이해란, 배혜윤, 키아나 스미스, 이주연, 조수아, 김아름, 김단비. 다른 이런 벤치 멤버들도 딴 팀 가면 다 주전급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이 지금 뭐 여덟 명이 뛰는 이 depth가 너무나 좋고, 음, 올 시즌 맞대결 이 승 일 패로 우리은행이 우세하긴 하지만 공격 루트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담비하고 한엄지한테 몰려있고, 삼성생명은 이런 여덟 명의 선수들이 모두 득점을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삼성생명이 올해 대권 후보, 대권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다. 예, 우승을 차지할 수 있는 후보 중에 하나가 지금 키아나 스미스가 너무나 건강하죠. 키아나가, 어, 정상적인 몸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삼성생명 쪽으로 볼게요. 어, 삼성생명 승리 보고, 어, 마인이 이 점 오인데 마인까지는 뭐하라고 합니까? 그죠? 일 점 오팔이면은 훌륭하지. 예. 야, 근데 이 백이십일 점 오는 너무 낮지 않나? 올 시즌 맞대결 백이십이 점, 백삼 점. 그래도 오반 못 가겠다. 와, 어제 썸 경기 보고 와, 학을 쳤대, 학을 쳤어. 와. 송윤아 하나를 못 막으면서 썸이 어제 졌죠. 음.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어, 엔비에이 내일 몇 시지? 여덟 시 경기 한 경기 있지? 여덟 시 한 경기는 버리고, 필라델피아 브루클린 똥과 오줌의 대결. 아, 이건 필라, 필라가 이렇게 똥배를 받을 만한가? 브루클린이 캠 토마스, 캠 존슨 다 있는데 러셀까지? 와, 이건 브루클 프렘 보고 싶다. 여덟 시 경기는. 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 어, 이게 햇빛이 장난 아니다.